자, 경남 경북 대구 인테리어 착한 가격에 고급 퀄리티를 뽑아내는 인테리어 회사 이레하우스입니다. 이만큼 가격으로 더 높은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공간이 업그레이드 되는 변경 인테리어 업체 이레하우스입니다. 10년 갈고 닦은 실력과 계속 더 좋은 인테리어를 추구하는 젊은 장인들이 함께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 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재건축이 진행 중인 아파트입니다. 달서구대로에 접합되어 있고 젊음의 거리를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기에는 재건축 진행 중인 아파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경매로 도전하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두류역 네거리와 감산역 위쪽 부지에 많은 재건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기에 분양을 하면 미분양이 많아서 조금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2호선 두류역까지 도보권이며 버스 정류장도 바로 인근에 위치하여 대구 동맥도로로 할 수 있는 대구 달구벌대로로 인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는 게 감산역과 두류역 사이에 젊음의 거리가 있죠. 두류 젊음의 거리를 사용하기에 편리한 위치입니다. 여기는 많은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이죠. 죽전네거리는 주거 입주 아파트 단지 밀집지역이고 두류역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쪽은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서 상업지역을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죠. 주거지역이 조금 부족한 지역이라서 재건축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현재 시기에는 좀 늦추는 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재건축이 완료가 되면 멋진 단지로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상업지역이라서 초고층 빌딩까지 초고층까지 지을 수가 있죠. 이런 부분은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재건축은 시간 대비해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리고 조합원 감정가와 비례율을 확실히 알아야 확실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가 지금 최고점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분담금이 또 늘어나고 또 언제 또 완공될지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팔리고 있는 시세와 그리고 감정 낙찰 비율을 좀 낮게 해서 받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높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사건 정보는 2024 타경 109이고 신건입니다. 24년 11월 7일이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감정가가 좀 평수가 60평이라서 7억 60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단지 정보는 세대수는 672세대 총 6개 동으로 되어 있고 광장타운 2차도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84년도고 재건축할 때가 됐습니다. 총 주세대수는 399세대 0.59대이죠. 건설사는 청구주택이고 난방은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수는 현재 22평, 27평, 32평, 46평, 60평입니다. 현재 경매 나온 본건은 60평입니다. 방이 굉장히 많죠. 자, 시세 정보도 보자면 지금 네이버에 등록되어 있는 매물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딱 두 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매매 최저가는 6억 8천이고 7억 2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 매물의 102동에 같은 동이죠. 저층에 6억 8천으로 나와 있고 같은 동에 102동에 3층에 7억 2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형 평수는 귀한 것 같습니다. 자, 거래된 실거래가도 보면 그렇게 많이 거래가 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전인 것 같습니다. 전에 거래가 되었죠. 그때 가격이 7억이었고 그리고 20년도 11월 달에 9억 3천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때는 최고가였죠. 아파트가 거의 다가 거품이 빠진 시기 최고가 가격이 9억 3천이고 현 22년 8월 달에는 7억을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시세 대비해 좀 거품이 빠진 것 같지만은 현재 네이버 매물 시세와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매 낙찰 금액은 무조건 네이버 매물보다는 더 낮게 잡으셔야 합니다. 최저가보다 비싸면 왜 경매로 낙찰을 받습니까? 한번 꼼꼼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만약에 조합원이고 재건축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잡지를 않을 겁니다. 저는 5억 중반에서 후반까지는 좋을 것 같네요. 낙찰가가 맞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건축 아파트는 감정가와 내가 감정가를 알아야 됩니다. 감정가와 비례율을 알아야지 확실한 투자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진행 상황이 아직 감정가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정가보다 더 높은 재건축 조합원 분양가가 나오면 추가로 분담금도 내야 되고 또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 사이에 팔리면 좋은데 지금 현재 시기에는 미분양이 많은 부분들이 있고 27년 이후부터는 아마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장기 투자라고 보셔야 됩니다. 14년하고 19년 사이에는 정말 저도 확신이 찼고 저도 뭐 침산동에서 뭐 재건축 아파트 조합원으로서 많이 이득을 봤죠. 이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시기는 아무도 모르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물건은 중복 사건입니다. 발생 조건이 동일 부동산에 대해 여러 채권이 각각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 생기죠. 경매 사건 번호는 여러 개가 부여되고 물건은 동일하면 후행 경매는 선행 경매 절차에 합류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경매가 끝까지 갈 수 있는 물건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채권 금액도 크고 그래서 낙찰 금액을 잘 산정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취소가 됐을 때도 재차 경매를 진행하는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시간과 비용 면에서 큰 이점을 제공하죠. 경매 절차의 방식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성공적인 경매 투자의 중요한 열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권리 분석도 보면 지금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 있고 뒤에 있는 권리는 다 소멸됩니다. 그리고 조사된 임차인 내역도 없는 부분이 있고 깨끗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임차인 현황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경매는 꼼꼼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